할렐루야, 말씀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어, 이 아침에 우리가 볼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큰 힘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많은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우리가 민감하게 굴 수 있고 코로나 상황에도 전쟁 소식에도 우리가 쉽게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구 절에 또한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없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볼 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하늘로부터 우리 가운데 내려올 때 우리가 이러한 두려움을 쫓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두려워하면 사랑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이루지 못한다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거룩하게 두려워하는 마음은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만 단순히 두려워하는 마음, 무서워하는 마음은 우리의 영적 생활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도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무서워하고 부득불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우리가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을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사랑의 두려움을 내어쫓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하나님의 친히 증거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사랑으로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온전한 사랑 우리 가운데 주셔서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하시고 우리가 성령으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게 하시오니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성령 안에서 평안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